자, 이제 우리가 이제 청약의 유인이라는 것을 보는 거예요. 청약의 유인이 어디서 나오죠? 우리가 교환계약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단 말이죠. 사기냐 아니냐? 아파트 분양 광고는 청약의 유인의 성질을 갖는 것이 일반적이다, 이렇게 돼 있나요? 자, 그럼 봐봐. 여러분요, 우리가 이제 먼저 뭐죠? 청약의 유인이 있죠. 청약의 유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뭘 한다? 청약을 하죠. 그 다음에 뭐가 있다? 승낙이 이렇게 있죠. 그럼 여러분요, 아주 간단해. 청약의 유인인지 청약인지 알아야 승낙만 하면 우리는 계약이 성립하는 거잖아요. 승낙만 하면. 그럼 이제 자, 이제 뭐가요? 청약의 유인인지 청약인지 한번 보죠. 이러면 구인 광고. 자, 구인 광고가 청약의 유인이에요? 청약이에요? 구인 광고가? 청약의 유인이에요? 청, 청약이에요? 어? 구인 광고가. 또는요, 여러분요, 식당에 보면 메뉴판이죠, 메뉴. 식당에 있는 메뉴판이요. 청약의 유인이에요? 메뉴판이 청약이에요? 이게 중요하죠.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 청약의 유인이란 말이 그런 말이고, 청약이란 말은 이런 말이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 한번 볼까요? 구인 광고 있죠. 어? 구인 광고로 보면 삼성에서 인재를 뽑습니다 했단 말이죠. 그런데 내가 승낙, 그럼 청약이 뭐죠? 구인 광고 보고 청약을 해야 되죠. 이력서를 제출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승낙은요, 삼성에서 어떻게 돼요? 그건 이제 사람 뽑는 거잖아요. 승낙. 근데 만약에 구인 광고가 청약이라고 해봐요. 인재를 뽑습니다 이렇게 했단 말이죠. 구합니다. 그랬더니요, 이력서를 내는 것이 승낙이 돼버려요. 그럼 제일 먼저 이력서 낸 사람이 뭐죠? 회사 입사하게 되는 꼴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러니까 딱 보면 여러분요, 구인 광고는 청약의 유인이에요? 청약이에요? 청약의 유인이죠. 일본에서는요, 일본에서 어느 한 회사가 있는데 무슨 뭘 만든 회사인데요. 그 회사는요, 사장이요, 사람이 필요할 때 자기가 기분 내킬 때 광고를 내요. 내킬 때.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선착순으로 온 사람, 나이에 관계없이 무조건 채용하는 거예요. 그 회사는 사람이 없잖아요. 또는 한 부서가 또 이렇게 하잖아요. 세계에서 유일한 회사로 몇 번 티비도 나왔어요. 몇 번이나 나왔어요. 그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구인 광고 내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먼저 온 사람, 회사 찾아온 사람, 그 사람이 오늘부터 우리 회사에 근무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 입장에서는 청약의 구인 광고가 뭐예요? 청약이죠. 근데 그 사람 빼고 나머지는 다 뭐다? 청약의 유인이다. 자, 메뉴판. 식당에 가면 메뉴판 있잖아요. 메뉴판이 청약의 유인이에요? 청약이요? 생각을 해. 청약이면은 보면 짜장 오천 원 돼 있죠. 짜장 오천 원. 짜장이요? 그러면 짜장이 바로 확 나와야 되죠. 알겠죠? 그런데요, 짜장, 짜장 주세요. 내가 그랬죠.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저 주방에서 오늘 짜장한데 짜장 없 떨어져 가지고요, 짬뽕밖에 안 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만약에 이게 청약을 해봐. 자, 메뉴판이. 그럼 내가 짜장 했죠? 그럼 승낙이에요? 짜장이 나와야 되는데 짜장 없다잖아요. 계약이 성립했는데 짜장면이 안 나오죠. 그러면 그것을 채무 불이행이라고 그래. 음식점은 나한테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우리는 이것을 짜장면이라고 되어 있는 메뉴판을 청약으로 보는 거예요? 청약의 유인으로 보는 거예요?
청약의 유인인 거죠. 청약의 유인. 그러니까 주인이 뭐라 한다? 어, 죄송해요. 오늘은 안 돼요. 이렇게. 어, 오늘은 메뉴가 먼저 떨어져. 그건 안 되고요. 이것만 돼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하죠. 왜 그러냐? 그것은 청약이 아니고 뭐기 때문에? 청약의 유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청약과 청약의 유인이라는 것을 잘 살펴봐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하나 해볼까요? 자, 열차 시간표. 열차 시간표 게시되어 있죠? 대전발 영 시 오십 분. 알겠죠? 청약이다, 청약의 유인이다. 열 시 오십 분 다 있어. 열 시 오십 분 표 주세요. 했어. 그것이 청약인지 청약 유인인지. 만약에 청약의 유인이면 영 시 오십 분 표 주세요가 청약이고, 어, 뭐죠? 역무원이 표를 줘야지 승낙이죠. 어? 만약에 청약이 영 시 오십 분이 청약이다. 알겠죠? 그러면 내가요, 영 시 오십 분 표 주세요. 그게 바로 승낙이 돼버리죠. 바로 계약이 성립한단 말이죠. 어느 쪽이다? 청약이요, 청약 유인이에요? 응? 그럼 청약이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표가, 표가 매진됐을 때 어떡할 거예요? 영 시 오십 분 주세요? 그랬어. 그럼 봐봐. 그러면 그 뭐죠? 철도청 아가씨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표 보고, 아, 영 시 오십 분 표 주세요. 이렇게 했어. 아가씨 뭐라고 그래? 매진인데요? 하고 껌 씹고 안 쳐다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럼 내가 만약에 청약이다 해봐. 청약이면 내가 영 시 오십 분 표 주세요. 그게 승낙이죠. 그러니까 표가 나와야죠. 안 나오면 채무불이행이죠. 철도청은 나한테 손해배상해야죠. 근데 그 여자는요, 당당하게요, 껌 씹으면서 안 쳐다봐 버리잖아요. 알겠죠? 아직 계약이 성립했다, 안 했다? 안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열차 시간표는 청약이다, 청약의 유인이다. 청약의 유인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뭐다? 내가 영 시 오십 분, 그게 바로 청약이고. 그럼 저쪽에서 말하고 그래요? 매진인데요? 내가 청약에 대한 거절이죠. 매진. 표 없는데요? 이 말이잖아요. 그럼, 그럼 한 시 오십 분이요? 이렇게 가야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딱 보면은, 아, 이게 청약일까? 청약의 유인일까? 따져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아시겠죠? 어, 자, 이번에는요, 우리가 이제 청약을 한번 보죠. 어, 청약은 뭐라고 그랬죠? 일억 원에 사라. 구체적 확정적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보시면, 자, 청약 보세요. 오백이십칠 쪽. 계약의 청약. 청약이라는 게 뭐냐? 승낙만 있으면 곧 계약 성립하는 구체적 확정적 의사표시. 이 말이 가장 중요해요. 청약 자체가 법률행위인 것은 아니다. 뭐다? 법률 사실이다. 의사표시에서 법률 사실. 법률행위가 아니다. 청약은 뭐 하지 못한다? 재밌는 말이죠. 청약은 처리하지 못한대. 아니, 청약을 처리를 못하려면 청약이 뭘 해야 돼? 도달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뭐라고 나왔어? 청약은 뭐 하지 못한다? 처리하지 못한다고 법조문이 딱 나왔잖아요. 밑도 끝도 없이 왜 청약은 처리하지 못하죠? 어? 아니, 왜 도달했을 때 청약은 처리하지 못하는데 왜 그렇죠?
어? 여러분 저 왼쪽 봐봐. 오늘 격지자고 대여자가 있죠? 격지자와 대여자 중에서 청약은 언제나 무슨 주의예요? 청약은 언제나 도달주의잖아요. 내가 청약이란 말을 썼다는 것은 도달했다는 거예요. 도달하지 않으면 청약이란 말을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청약은 그 말은 도달한 이 말이에요. 이해됐죠? 뭐 하지 못한다? 처리하지 못한다. 똑같은 것이 또 하나가 있단 말이에요. 이것과 똑같은 것이 뭐다? 해제. 해제의 의사표시는 처리하지 못한다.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 해제의 의사표시는 처리하지 못한다. 왜? 왜 해제는 처리하지 못하는 거죠? 어? 해제는, 해제는 처리하지 못한다고 돼 있어. 해제는 뭐예요? 해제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죠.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는 무슨 주의가 원칙이에요? 도달주의가 원칙이라고 했잖아요. 상대방이 있으면 도달한 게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해제란 말은, 해제란 말을 사용했다고 하는 것은 도달했다는 거예요. 어? 도달하지 않으면 해제란 말을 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 해제의 의사표시, 그 말은 도달했다는 거예요. 도달했으면 더 이상 뭐를 못한다? 처리하지 못한다. 아시겠죠? 자, 청약은 도달 후에는 처리하지 못하지만 도달 전 처리할 수 있다. 이렇게 도달 전 이렇게. 그런데 재밌는 말은 이게 이제 이게 우리 시험에는 안 나왔는데 이게 다른 그때 한참 이게 다른 시험에 한참 시험이 나왔다. 이거 계가 아니고 계예요. 알겠죠? 계약. 이게 이제 한참 시험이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여러분 보면 그 명예퇴직 신청이죠. 명퇴. 명예퇴직을 신청하잖아요. 우리가 명예퇴직 신청하면 어떻게 돼요? 잘 봐야 돼. 명예, 명예퇴직을 신청을 하잖아요. 신청하면 바로 명예퇴직이 되나요? 여러분 은행권 같은 데 옛날 명예퇴직 많이 했잖아요. 신청하면 명예퇴직이 돼요? 그렇잖아요. 명예퇴직 신청해가지고 저쪽에서 어디 간다? 뭐죠? 그 대표자, 대표자가 거기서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선별을 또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걸 봐야 돼. 지금 근로관계 합의 해제 청약했다면 명퇴를 신청했다 이 말이에요. 이에 대해서 사용자가 승낙을 해야지 종료가 되는 거잖아요. 명예퇴직이 되는 거잖아요. 그냥 결국 내가 명예퇴직, 우리가 보통 청약은 도달주의인데 여기에서는 다르다는 거죠. 근로계약에서는. 내가 신청을 하게 되면은 도달했다고 해서 무조건 청약의 효력이 발생해서 청약을 처리할 수 없는 것이 아니고 사용자의 승낙이 있어야 내가 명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용자가 승낙하기 전에 명퇴를 뭐 할 수 있다? 처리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어? 처리할 수 있다. 처리 승낙 전에는 승낙하기, 하기 전에는 처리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만약에 사용자 승낙해서 승낙, 더 이상은 처리가 안 돼요. 그래서 이러면요, 이건 우리 시험에 안 나오는데 이천십이 년, 십삼 년에는요, 모든 시험이 아주, 아주 그냥 그때 당시에는 이런 명예퇴직 같은 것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것은 시험이 아주 잘 나왔던 거예요. 다시 명예퇴직을 신청만 하고 승낙하기 전에 뭐 할 수 있다? 처리할 수 있다. 명예퇴직을 승낙했다? 그럼 더 이상 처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두 가지를 구분해서 봐야 되겠죠.
자, 청약은 뭐죠? 구체적 확정지역이죠? 이거 봐봐. 일억 원에 살래? 이게 청약이지. 내 집 살래? 내 집 살래? 그건 청약이 아니라고. 알겠죠? 반드시 뭐라고 해야 돼? 일억에 살래? 이렇게. 자, 정찰제. 정찰제가 뭐예요? 바로 그게 바로 청약이죠. 대표적인 게 정찰제. 깎아줘, 안 깎아줘? 안 깎아줘. 그걸 청약이죠. 중요한 것은 물건을 고르고 바구니에 집어넣어서 넣었다가 도로 갖다 놨어. 물건을 골랐어. 바구니에 넣었어. 계산대 가기 전 다시 반, 다시 반, 반품을 했어. 그건, 그것은요, 승낙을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이 말이죠. 성립하지 않는다. 격지자. 격지자 간의 청약은 봐봐. 자, 자유롭게 말할 수 있어. 청약은 자유롭게 말할 수 있다. 처리할 수 있다, 없다. 왜 없어? 청약이 처리를 못해? 어? 내가 말했죠. 아무 말 없이 청약은 뭐라고? 도달했을 때 청약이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청약은 그 말은 뭘 했다는 거예요? 도달했다는 거죠. 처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말을 그러니까 여러분요, 우리가 이 문제를 풀어가지고 이것을요, 연습을 해야 돼요. 시험을. 알겠죠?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자, 그 다음에요. 청약의 의사표시는 효력이 발생한 후 뭐라고? 청약이 효력이 발생한 후에는 처리를 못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효력이 발생한 후는 뭐예요? 어, 효력이 발생한 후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아, 뭐예요? 청약은 도달주의라고 했잖아요. 도달한 후 이 말 아니에요. 청약은 몇 번 얘기했죠, 지금? 청약은 언제 효력이 발생한다? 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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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달. 알겠죠? 그러니까 말을 바꾼 거잖아요, 지금 이건. 헷갈리게. 청약은 도달한 후 그러니까 사람이 다 맞춰. 그러니까 뭘로 바꿔놨어요? 효력이 발생한 후로 바꾸는 거잖아요. 청약은 원칙적으로 무슨지? 도달주의니까. 자, 십 절. 갑이 대금을 확정하지 않고 주택을 을에게 팔겠다. 뭐라고? 내가 너한테 팔게, 팔게, 그래서 팔게. 청약이다, 아니다. 팔게, 그래서 청약이다, 아니다. 청약은 뭐가 청약이다? 일억에 살래? 이게 청약이라고 했죠. 팔게, 청약이야. 청약의 유인이다. 알겠죠? 을이 일억 원에 사겠다. 일억에 사겠다. 이걸 뭐다? 을이 산다고 하는 게 청약이라고. 이걸 청약이라고. 알겠죠? 청약이다. 알겠죠? 아직 계약이 성립했어, 안 했어? 아직 성립 안 했죠. 왜? 갑이 승낙했어요, 안 했어? 갑이 승낙했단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불성립이죠. 청약자가 통지를 발송한 후 도달 전에 사망했네요. 계속 나온다고 했죠? 발송 후 도달 전에 사망했다. 청약의 의사표시는 영향이 있다, 없다? 없다. 영향이 없다고 하는 것은 청약이 효력을 상실한다는 말이 아니고 사망 후 도달하면 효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사망 후 도달하면 효력이 생긴다. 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이 사망해도 아무 문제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무런 문제가 아니다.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그 말은 사망 후에 도달하면 효력이 생긴다. 효력이 생긴다, 이런 말이에요.
자, 발송한 후 제한능력자 똑같아. 발송 후 사망, 발송 후 제한능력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알죠? 도달하면 효력 발생 이 말이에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 말은. 자, 이십 번. 청약 발신 후 도달 전에 청약의 상대방이 제한능력자. 상대방이요. 여기 지금 봐봐. 발신 후, 발신 후 도달 전에 상대방이 제한 능력자라고 그랬죠. 이거는 앞뒤로 맞지 않는 거예요. 알겠죠? 그 법정 대리인이 청약의 도달 사실 알았다. 청약으로서 대항할 수 있다. 여러분 이건 아니고요. 봐봐. 이것은 두 가지를 지금 묶어놓은 거예요. 백십일 조하고 백십이 조를. 그래서 서로가요. 뭐 사람이 좀 고생해서 만든 건 사실인데요. 이걸 표의자죠. 의사표시자. 여기가 의리요 상대방이죠. 상대방 이렇게 했는데요. 갑이 이제 청약을 했죠. 청약을, 청약을 했는데 이월 일일 편지를 발송했죠. 발송해가지고 여기 이월 오일 날 을한테 도달하죠. 자, 지금부터 백십일 조를 얘기해. 백십일 조 제이항은 발송, 청약을 발송하고 도달, 을한테 도달하기 전에 여기, 여기 이월 삼일 날 갑이, 갑이 사망한다. 사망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월 오일 날 도달하면은, 도달. 그러면 청약이, 청약의 효력을 생긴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발송 후 도달 전에 사망해도 의사표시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 말은 사망 후 도달하면 청약으로 본다. 이런 뜻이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 봐. 이번에는 을 봐, 을. 을이요. 편지가 을한테 도달할 때, 도달. 을한테 도달할 때 상대방이 제한능력자다. 이것을 수령무능력자라고 해요. 수령무능력자. 수령무능력자니까 갑은 을한테요. 갑은 을에게 도달을 뭐 할 수 없어? 주장할 수 없는데요. 갑은 을한테요. 만약에 을의 법정 대리인이요. 을의 법정 대리인이 도달 사실을 안 경우 갑은 을에게 도달을 뭐 할 수 있다? 주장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도달을 주장할 수 있다. 그럼 이런 거라니까요. 음? 여기요, 여기 이렇게요. 그럼 봐봐. 잘 봐봐 이제. 여기요. 갑은 을에게 도달을 주장할 수 있다. 법정 대리인 양 경우 갑은 을에게 도달을 주장할 수 있다. 이런 거란 말이죠. 그러면 되게 간단하잖아요, 이게요. 어? 여기 말이 지금 말을 반은 여기 쓰고 반은 여기를 썼잖아요. 어? 그럼 여기 보면 도달하기 전에 상대방이 제한 능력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 도달할 때 상대방이 제한 능력자일 때, 도달할 때 제한 능력자일 때 편지가 을한테 갔는데 을이 그때 제한 능력자예요. 을이 편지를 수령했다고 볼 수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여기는요, 지금 여기는 여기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지금 한꺼번에 묶어가지고 문제를 만들어놨단 말이죠. 그러니까 문제가 앞뒤로 맞, 맞아 안 맞아? 안 맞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발신 후 도달 전에 상대방이 제한 능력자가 됐다. 상, 그다음 법정 대리인이 도달 사실을 알았다. 청약자는 상대방의 청약으로서 대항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이 사람은요, 우리가 도달할 때 제한 능력자이면 이래야 돼. 도달할 때.
알겠죠? 그러니까 발송 후 도달 전에 청약의 상대방이 여기 도달 전 그게 아니고 여기서 발송 후 도달 전은 표의자가 얘기하는 것이고, 알겠죠? 도달할 때 제한능력자는 상대방을 얘기하는, 상대방이 도달하기 전에 제한능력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도달할 때는 제한능력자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그냥 판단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앞뒤로 말이 맞지 않는 문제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헷갈리게끔 해놓은 것이죠. 됐죠? 우리가 도달할 때 제한능력자가 되는데 도달하기 전에 제한능력자죠. 그럼 도달했을 때는 능력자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도달하는 거죠. 그냥 바로. 그렇죠? 자, 청약의 상대방은요. 청약은 누구한테요? 불특정 다수인. 근데 승낙은 반드시 누구한테요? 반드시 청약자. 청약자가 누구죠? 특정인에게, 특정인에게. 불특정 다수인을 한 청약은 효력이 있다, 있다. 이렇게. 틀렸죠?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청약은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할 수 있다. 티비 홈쇼핑. 이십사 번. 청약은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로서 의사표시 줄 것이고 법률 사실이죠. 법률 사실. 문제는 뭐죠? 상대방이 특정될 필요는 없죠. 불특정 다수인도 가능하죠. 자, 승낙 기간을 정한 청약이라고 되어 있나요? 승낙 기간. 우리는 두 가지가 있어. 오백이십팔 조, 오백이십구 조인데요. 하나는 승낙 기간을 정한 경우, 하나는 승낙 기간을 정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아까 이런 뭐라고 했죠? 청약이라는 것은 뭐예요? 청약은 승낙 기간 정했으면 그 기간이 지나면 청약은 자동 없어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요, 승낙이 늦게 도착하면 그걸 연착이라고 그랬죠. 계약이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단 말이죠. 자, 승낙의 기간을 정한 청약은 그 기간 내에 승낙의 통지를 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승낙은 뭐다? 정해진 기간 안에 발송되고 도달해야 돼. 그런데 늦게 도달한다? 효력을 잃죠. 청약은 효력을 잃죠. 청약은 효력을 잃으니까 계약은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 말이죠. 안 한다. 자, 이 항요. 기간 후에 도달했다. 기간 후 그걸 연착이 됐다고 하죠. 연착. 만약에 기간 내에 도달할 수 있는 발송이다. 이게 바로 뭐죠? 우체국의 사정으로 편지가 늦게 도달했다, 이 말이죠. 이런 경우는 반드시 무슨 말을 해줘야 된다? 연착의 통지. 그런데 연착의 통지를 하지 않았다? 연착된 것으로 본다? 연착되지 아니한 것으로 본다? 연착되지 아니한 것으로 본다. 알겠죠? 그럼 연착되지 아니한 것으로 본다는 것은 계약은 뭘 한다? 성립한다. 그럼 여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지연의 통지를 뭘 했다고 돼 있어? 발송. 우리나라 원칙적으로 무슨 주의죠? 도달주의인데 예외적으로 무슨 주의다? 발신주의. 여기 지연의 통지 발송이라는 게 나와. 그래서 만약에 봐봐요. 편지가 늦으면 먼저 지연의 통지를 보통 하죠. 야, 너 편지가 아직 도착 안 했는데 내일 끝났는데? 이렇게. 너 살 생각 없니? 이렇게. 지연의 통지를 했느냐 안 했느냐? 안 했어? 지연의 통지 안 했다 이 말이죠. 안 했으면 다시 연착의 통지요. 연착의 통지를 했느냐 안 했느냐? 연착의 통지 했냐 안 했냐? 했다? 계약 불성립. 안 했다? 계약이 성립을 해. 계약이 성립해. 언제요? 승낙의 통지를 뭘 할 때? 발송시. 발송시 계약이 성립해.
연착 지연의 통지를 했다? 계약을 불성립해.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연착의 통지는 무슨 주의다? 발신주의다 이 말이죠. 발신주의. 그래서 우리가 발신주의가 모두 여섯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지연의 통지가 발송이에요. 연, 뭐죠? 발신주의다. 그래서 지연의 통지를 했다. 편, 지연이란 건 뭐죠? 야, 너 아직도 편지 안 왔는데 내일이 끝인데 너 정말 저걸 살 생각 없어? 이렇게. 알았죠? 지연의 통지 했어? 그럼 계약, 근데 편지가 늦게 도달했어. 불성립해. 지연의 통지 안 했는데 연착이 됐어. 알았지? 안 했는데. 그럼 지연의 통지 안 했죠? 그럼 어떻게 한다? 연착의 통지를 했냐 안 했냐? 연착의 통지를 했다? 불성립해. 연착의 통지도 안 했다? 계약은 성립을 해. 언제 성립한다? 발송할 때. 그래서 이게 사례형 문제로 꼭 나와. 사례형 문제로. 그래서 항상 사례형 문제가 나올 때는 언제 계약이 성립하냐? 승낙의 통지가 발송될 때. 승낙의 통지가 발송될 때 계약이 성립해. 무슨 주의니까? 승낙은 무슨 주의? 발신주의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지연의 통지를 할 때는 연착의 통지가 필요가 없지만 지연의 통지를 안 했을 때는 무슨 통지를 한다? 연착의 통지를 해야 된다. 연착의 통지를 하지 않으면 편지를 연착되지 아니한 것으로 본다. 그래서 청약자가 연착의 통지를 안 했다? 연착의 통지를 안 했다? 연착되지 아니한 것, 연착되지 않았단 말이 무슨 말이죠? 승낙 기간 안에 뭘 했다? 도달했다. 승낙 기간 안에 도달하면 계약은 언제 성립한다? 승낙의 통지가 뭐가 될 때? 발송할 때, 이렇게 발송할 때 계약이 성립한다 이 말이죠. 한번 볼까요? 자, 등기 우편은 보통 이 일이면 도착하는데 의뢰 통지는 팔월 일일에야 도달했다. 여기요. 어, 뭐죠? 어, 따라서 승낙의 통지를 발송할 때 계약이 성립한다. 이를 책무로 한다. 예를 들면 갑은 승낙 기간을 칠월 삼십일일로 하여 을에게 청약했는데 을은 칠월 이십칠일 발송했어. 칠월 이십칠일. 칠월 이십칠일 발송했어. 항상 계약은 발송할 때 성립해. 뭘 모르죠? 그럼 무조건 발송할 날짜만 찾아. 그런데 등기부터는 이 일이면 도달하는데 팔월 일일에야 도달했어. 그러면 이 일이면 도달하는데 팔월 일일에 도, 배달됐다 이 말은 기간 안에 도달할 수 있는데 연착됐다 이 말이죠. 이때는 반드시 무슨 말을 해야 돼? 연착의 통지를 해줘야 돼. 그런데 을은 이것을 뭘 했다? 무시했다. 꼭 이렇게 남아. 무시했다. 연착의 통지를 하지 않았다. 그럼 편지를 연착, 연착한 것으로 본다? 안 한 것으로 본다? 안 한 것으로 본다. 그래서 연착 통지했으면 계약은 불성립, 성립하지 않는데 연착 통지를 안 했으면 안 했죠? 그럼 언제 계약 성립한다? 칠월 이십칠일 승낙의 통지를 뭘 할 때? 발송할 때. 언제나 발송할 때. 언제나 발송할 때 계약이 성립한다 이 말이죠. 발송할 때 계약이 성립한다. 이렇게 발송할 때 이렇게. 자, 승낙 기간을 정하여 청약을 하였으나 청약자가 승낙의 통지를 그 기간 내에 뭐 하지 못하면 받지 못하면, 받지 못하면 청약은 효력을 만다 상실. 최근에 시험 많이 나왔죠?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그래서 청약이 상실되니까 늦게 편지가 승낙이 도달해도 계약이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하지. 그래서 연착된 승낙은 계약이 불성립하는 거예요.
자, 불특정 다수인에 대한 승낙도 효력이 있다. 오엑스, X. 승낙은 누구한테 한다? 특정의 청약자. 특정의 청약자에만 승낙을 하는 거예요. 이십칠. 승낙은 청약자에 대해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불특정 다수인에 대한 승낙은 허용, 허용되지 않고요. 이십팔 번 갑이 자기 소유 주택을 을에게 매도 의사로 청약했는데 을이 승낙한 후 사망을 했죠. 승낙한 후 사망했죠. 도달하기 전에요. 그 의사표시가 갑에게 도달했죠. 도달하면 계약은 뭐한다? 성립한다. 청약자가 일정한 기간 내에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승낙한 것으로 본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말은 우리는 승낙할 의무가 있다 없다? 없다. 계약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상대방을 구속하지 않는다. 성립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삼십 번 청약자가 청약에 일정 기간 내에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승낙한 것으로 본다. 이의 없이 그 기간 지났어? 지났어? 계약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우리는 승낙할 의무가 있다 없다? 없다. 자, 승낙 기간을 정하지 않는 거죠. 오백이십구 조. 승낙 기간을 정하지 않고 한 청약은요, 상당한 기간 안에 승낙하면 돼. 그 말은 상당한 기간이 지나면 청약은 자동적으로 효력을 잃는다. 따라서 상당한 기간이 지나서 도달한 승낙은 승낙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걸 뭐로 본다? 새로운 청약. 이렇게. 삼십일 번 승낙의 기간을 정하지 않은 계약의 청약은 상당 기간 내 승낙의 통지를 받지 못하면 효력을 만다? 잃는다. 삼십이 번 청약자가 청약을 할 때 청약과 동시에 반드시 승낙 기간을 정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다. 우리는 승낙 기간을 정한 청약이 있고 승낙 기간을 정하지 않은 청약도 있잖아요. 그리고 오백이십팔 조는 승낙 기간을 정한 경우, 오백이십구 조는 승낙 기간을 정하지 않는 경우란 말이죠. 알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기간을 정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